안녕하세요. 오늘도 친절한 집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청명한 가을 날씨에다 상가주택 위치도 너무너무 좋네요. 창릉천과 오봉산이 있어 시원한 느낌과 햇빛이 따뜻하게 느껴지고요. 와, 이 건물은 정남향으로 일조권을 받지 않아 건물들이 반듯하면서도 웅장한 모습이네요. 상가주택의 최대의 강점은 일조권인데요. 건물의 꺾임 없이 반듯한 형태로 건축이 지어졌네요. 제 뒤로 건물들은 음식점 같은 상권이 형성되기에 딱 좋은 곳이라 생각이 들어요. 이, 이런 건물 외관이나 카페 내부가 한 몸인 듯 잘 어울릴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쁘고 모던한 클래식 선율 같은 상가주택, 경쾌한 리듬으로 지중해풍 상가주택이라 카페는 인테리어가 예뻐야 손님도 오고요. 인증샷 같은 것도 찍고 하잖아요. 카페 점주님들이 찾고 있는 곳이라 생각 드네요. 여기에 카페 골목이나 패션 의류점, 미용실 샵이 들어서면 딱 좋겠죠. 여기 공간에 앉아 창릉천과 오봉산을 감상하면서 자연과 브런치를 즐기기에 완성맞춤이겠죠. 여러분, 상가주택 입점과 입주를 찾고 계시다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주거 세대인 사 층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사 층 다락방인 쓰리룸과 삼 층 쓰리룸 잘 보셨나요? 시스템 에어컨에다 엘리베이터는 기본이고요. 고급 자재로 마감되어 세련되고 깔끔한 주거이지요. 넓은 창 밖으로는 시원한 산 조망도 너무 좋고요. 단지 아쉬운 건 건물 전체 방을 보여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멋진 외관과 최신 시설이 갖춰져 있어 깨끗하고 조용한 주거를 찾고 계시는 분이나 또는 신혼부부 또는 고양시 이 년 거주 요건인 창릉 신도시 사전 분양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라 이 영상을 찍어 보았답니다. 지축역 상가주택에 대한 장점들을 한번 정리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는 지축역 상가주택은 초역세권이면서도 북한산 자락을 품고 있어 도심 안의 자연을 즐길 수 있고요. 창릉 천변을 따라 한강으로 바이킹도 신나게 달릴 수 있고요. 인천공항까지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최적의 위치랍니다. 둘째로는 지하철 삼 호선인 지축역에서 서울로 출퇴근하기에 아주 편리해서 좋고요. 지티엑스 노선이 개통되면 지축역에서 두 정거장인 연신내역을 이용해 서울 강남 삼송역까지 약 십오 분 정도의 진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셋째로는 자차로 오 분에서 십 분 이내면 스타필드, 이케아, 구파발 성모병원을 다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요. 넷째로는 상가 입점을 원하시는 점주님, 지축 지구에는 약 오천 세대가 입주를 했지만 현재는 카페라든가 먹거리 점포가 없답니다. 이 건물 위치에는 수변 공원과 연결되는 천변이라 카페와 먹거리 거리로 조성될 가능성이 아주 높지요. 때문에 미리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축역 상가주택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상가주택의 전월세를 찾고 계시는 분, 상가 입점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친절한 집사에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세한 입지 분석과 현장 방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집사 티비 허귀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